Years... 그리스께서 오시기 약 1,500년 전한 양치기 호렙산 비탈에 있는 불붙은 떨기나무로 이끌려 갔습니다. 이 신성한 경험은 모세가 평범한 양치기에서 선지자로, 그리고 그가 하는 일이 양떼 모는 일에서 이스라엘을 집합시키는 일로 바뀌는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1,300년이 흐른 뒤 당시 특권 계층이었던 젊은 궁정 제사가 사형 선고를 받은 선지자의 간증에 깊이 감동되었습니다. 그 경험을 시작으로 엘만은 정부 관리가 아닌 하나님의. 종이 되며 고위직이 아닌 봉사는 일에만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거의 천년이 지난 후에는 14살이 소년이 진지한 물음에 답을 구하러 숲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숲에서 했던 경험으로 조셉 스미스는 회복을 가져올 선지자의 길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모세와 엘마 그리고 조셉 스미스의 삶은 신성한 것을 경험하는 삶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강화된 그들은 엄청난 반대와 거듭된 시련에도 불구하고 일평생 주님과 그분의 사업에 충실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는 신성한 경험은 직접적이거나 극적인 것이 아닐 수도 있고, 우리가 겪는 어려움 또한 극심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선지자와 같이 충실하게 견디는 힘은 위로부터 받은 것을 인식하고 기억하며 성스럽게 간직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지상에는 권세와 열쇠의 의식이 회복되었습니다. 경전과 특별한 증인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죄의 함을을한한침와와불 성신의 침침를위하하여안수로확 확인을 을을입입다이이은회회복은은와함함우우의의신한한험험은의세 세 번째 구성원인 성신을 포함하게 될 것입니다. 영인에게 고 o 하고 작은 음성으로 말하 i 나를 인도하고 보호해 주네 성령 인도하시어 참된 것 가르치고 그리스도 간증해 우리만 비추소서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답을 찾을 때 우리의 영의 속삭이는 작고 고요한 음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인상이라고도 할수 있는 이 느낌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미묘한 것이어서 간과해 버리거나 이성 또는 직관으로 치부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메시지는 각 개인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의 자녀 그리고 각 개인이 필멸의 상태 사명에 대한 관심에 대해 증거해 줍니다. 매일 영역에서 받은 느낌을 돌아보고 기록하면. 신성한 경험을 인식할 수 있고, 우리의 자신과 후손들을 위해 기록도 남길 수 있다는 이 중의 목적을 달성하게 됩니다. 그런 느낌을 기록하는 것은 우리가 그 느낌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는 것을 정식으로 하나님께 나타내 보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만사의 하나님의 손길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계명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 외에는 사람이 어떠한 일로도 하나님께 죄를 범하거나 어느 누구에게도 그의 진노가 불붙지 아니할 것입니다 It is also a definition and an explanation. 주님께서는 영에게서 받는 느낌에 관해 위에서 오는 것은 성스러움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우리에게서 단순히 상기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정의이자 설명이기도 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빛과 지식은 성스러운 것입니다 그 한, 근원이 하늘이기 때문입니다 성스럽다는 말은 경건과 존중을 나타낼 때 가치가 있다는 말입니다 주님께서는 어떤 것은 성스러운 것으로 진정하 지정함으로써 그것을 다른 것들보다 더욱 가치 있고 우선해 둔다는 뜻을 나타내십니다. 성스러운 것은 더 조심스럽고 더 존중으로 대해야 하며 더욱 경건한 마음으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늘의 가치 순위에서 상위에 위치한다면 그것은 성스러운 것입니다 인간이 선택의지를 행사할 때에만 하나님께 성스러운 것이 우리에게도 성스러운 것이 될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하나님께서 성스럽다고 규정하신 것을 받아들이고 성스럽게 지키기로 선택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로부터 빛과 지식을 보내주시며 우리에게 그분께서 보내신 것을 받아서 성스럽게 지켜주십니다 라고 권유하십니다. 그러나 모든 것에 반대되는 것이 있습니다. 성스러움의 반대는 불경스러움과 세속적인 것으로, 이것은 일시적이고 세상적인 것을 뜻합니다. 세상 세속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관심과 우선순위를 신성한 것에 항상 견주려고 합니다. 매일의 생활을 위해서 세상의 지식은 분명 필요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학문과 지혜를 추구하고 가장 좋은 책에서 공부하고 배우며. 여러 언어와 방언과 백성들과 친숙하게 되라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권구에 귀 기울일진대 학식을 얻으면 좋으니라.라는 말처럼 성스러운 것을 세속적인 것보다 우선시하는 것은 양자택일의 문제라기보다는 상대적인 것으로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서 성스러운 것과 세속적인 것 사이에 우선순위를 가리는 끊임없는 투쟁은 모세가 불붙은 떨기 나무 앞에서 했던 경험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로부터 이스라엘 자손들을 속박에서 건져내라는 신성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모세는 자신의 세상적 지식에 따라 애굽이라는 나라와 바로의 막강한 힘을 알았기에 주님의 부름을 의심했습니다. 결국 모세는 주님의 말씀을 믿는 신앙을 행사하여 자신의 세상적 지식을 누르고 신성한 것을 신뢰했습니다. 그런 신뢰를 보였기 때문에 모세는 현세적인 사람들을 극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힘을 얻었습니다. 너와 왕의 군대로부터 노방, 도망친 후 엠유론의 노예로 전략한 엘마는 아비나다의 말을 들으면서 자신이 받았던 영적인 증거를 부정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신성한 증거를 신뢰했으며 견딜 수 있는 힘을 받고 현세적인 시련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조셉스미스는 몰몬경을 번역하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어려운 기로에 놓였습니다. 그는 금판과 번역 사업의 신상한 본질을 잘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마틴 네리스의 설득으로 이미 받았던 성스러운 지침보다 재정 및 우정이라는 세속적인 것을 더 중요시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번역 원고는 분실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성스러운 것을 악에게 넘겨버렸다며 조셉 스미스를 질책하시고 금판과 번역할 수 있는 은사를 잠시 그에게서 거두셨습니다. 조셉 스미스의 우선순위가 제대로 재정립되자 성스러운 은사가 회복되고 번역 사업은 계속되었습니다. 몰몽경은 성스러운 것에 우선순위를 두도록 하는 또 다른 예를 보여줍니다 몰몽경에서는 믿는 사, 자들이 신앙으로 생명나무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그 신성한 열매를 따먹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열매를 따먹은 후 크고 넓은 건물에서 자신을 조롱하는 사람들 때문에 신성한 것에서 세속적인 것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그 후에 니파이 백성들은 교만해져서 예언과 e who speak of the people 심지어 주님의 탄생에 관한 표적과 기사를 목격한 이들조차 세상의 해석에 동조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신성한 표적들을 거부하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이 싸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상은 목소리를 격렬하게 드높이고 있습니다. 그러한 세상의 목소리는 믿는 자들에게 세상적으로 이상하거나 비합리이라 생각되는 믿음을 버리라고 종용합니다. 우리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게 보고 모든 것의 의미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때때로 유혹에 넘어가기 쉽고 그래서 더큰 영적인 확신이 필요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주님은 올리버 카우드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증거를 더 원하면 이 일들의 진실에 관해 알기 위해 내 마음속으로 내게 부르짖던 그 밤을 생각해 보라. 내가 그 일에 대하여 내 생각의 평강을 말하지 아니하더냐. 너는 하나님에게서 온 것보다 무슨 더큰 증거를 얻을 수 있겠느냐. 주님은 신앙의 도전을 받았을 때 이미 받았던 개인적인 증거에 의지하라고 올리버 카우드리와 우리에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모세 엘마 조셉처럼 신성한 경험은 시련의 시기에 우리가 안전하게 그리고 올바른 길에 있도록 해 주는 영적인 닻의 역할을 합니다. 성스러운 것을 취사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성스러운 것을 하나라도 버리기로 선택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질 것이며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지녔던 빛마저도 그들에게서 거두어질 것입니다. 성스러운 것을 붙들지 않은 세, 사람들은 세속적인 바다에서 도덕적으로 표류하고 있는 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성스러운 것을 성스럽게 지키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약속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에게서 온 것은 빛이니 빛을 받아들이고 계속하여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는 빛을 더욱 받아들이는 나니 그 빛은 점점 더 밝아져 마침내는 대낮이 되리라. 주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어 우리가 성스러운 것은 언제나 것을 인, 언제나 인식하고 기억하며 성스럽게 간직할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시련을 견디고 우리 시대의 어려움을 극복할 힘을 얻게 되리라는 간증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